안녕하세요, gilbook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niv 한영성경입니다. 천연우피 제품이고요. 어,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코드를 보시면 niv 성경 대합본 색인 우피, 그리고 정가는 구만 원이고 색상은 다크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어, 우피라서 좀 가격이 나가는 제품이네요. 그리고 안에는 선물 포장을 할 수 있는 메모지와 그리고 성경을 보호할 수 있는 부직포가 하나 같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우피 성경이라, 어, 가죽 질감이 아주 좋았고요. 어, 보시는 것 같이 금색으로, 어, 인쇄가 되어 있어 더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그리고 손잡이도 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지퍼를 열어보시면 왼편엔 한글 성경, 오른편에는 영어 niv 버전이 되어 있고요. 어, 지금 하단부에는 단어 설명이 들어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 어, 신약에는 예수님 말씀 별색으로 처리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단어장이 들어가 있고요. 어, 보시면 알겠지만 찬송가는 개혁, 어, 통일 찬송가가 아닌 이십일 세기 찬송가 육백 장 이상 넘어가는 게 이제 바뀐 찬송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보신 것처럼 하단에 한영 찬송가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크 형식으로 되어 있고 항상 가죽 제품은 끝에 있는, 어, 저 똑딱이를 빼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깜빡 잊은 게 있는데 저희가 이제 폰트 사이즈, 제일 중요한 사이즈죠. 성경이 두 권짜리라서, 어, 폰트가 일반 사이즈에 비해, 어, 폰트가 좀 작긴 합니다. 재보면, 재보시면 알겠지만 한 지금 사이즈가 구 포인트, 구 포인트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외관 사이즈는 지금 모나미 펜으로 어, 한 한 뼘, 두 뼘 정도, 한 반 뼘 정도 차이 나는 거고, 가로 사이즈는 거의 일치하는 보이네요. 어, 정확한 치수를 재보면 가로는 오백, 그리고 세로는 이백이십 점 삼, 그리고 두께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지금 아가페 NIV 성경, 어, 대사이즈고 가죽 중에 우피 성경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